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지금 이제 고추를 지난번에 수확을 하고 지금 꼭지를 따면서 시들키는 과정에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뭐 건고추로 팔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지를 이제 먼저 따기도 하고, 아니면은 좀 작업 인원이 세척할 때 사람이 많다고 그러면은 세척을 먼저 하고 꼭지 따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 색깔을 뭐 건고추 색깔하고 또 맛이 좋게 하고 그런 걸 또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. 말씀드리려고. 고추를 이제 따다 보면은 막 파란 것들 가끔씩 섞여 있는 게 있어요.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한 3, 4일 정도 이제 시들키는 과정. 저희는 이렇게 이제 위에다 차광망을 했거든요. 물론 이제 하우스 밖에다 해도 되는데 이제 그렇다 보면은 좀 저희는 이제 면적이 좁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이렇게 차광망을 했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시들키는 과정이나 뭐 할 때 희나리가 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한 3, 4일 정도만 이렇게 해도 이제 파랗게 된 것들이 이제 빨간색 색깔이 아주 예쁘게 됩니다. 그리고 어떤 거는 이제 고추를 따다 보면은 고추가 어떤 거는 이제 고추나무 속에 들어가 있어서 해를 전혀 못 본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이제 약간 이제 연분홍, 분홍 색깔 그런 거 나거든요. 다 익어도. 그래도 이제 이런 거를 한 이렇게 시들키는 과정에 있다 보면은 고추가 새빨개집니다. 그래서 청양고추 같은 경우도 이제 약간 분홍빛이 나더라도 한 청양고추는 이제 저기 물 잘 안 물커지기 때문에 그건 한 일주일 정도 시들키면은 색깔이 아주 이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고추 속에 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좀 물커진 거, 그러니까 이렇게 따다 보면은 이 초파리가 들어가서 막 즙액을 막 빨아먹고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물커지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색깔이 좀 이제 분홍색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새까맣게 됩니다. 그리고 물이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그렇고, 그래서 이제 물 들어가는 거는 좀 따로 이제 선별을 해서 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세척을 해서 이제 이렇게 건조를 하면 또 괜찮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숙성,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보면은 이 파란 거 그런 거를 이제 건조하다 보면은 색깔이 그대로 그냥 퍼렇습니다. 그리고 분홍색 그런 고추를 건조기에 넣고 돌리면은 또 그대로 분홍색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태양초하고 건조기로 이제 건조한 거하고 그 차이가 뭐냐면은, 바로 태양초는 이제 시들키는 과정을 하면서 이제 색깔이 더 이쁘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, 태양초는. 그런데 이제 건조기는 곧바로 건조를 하면은 색깔이 그냥 뭐 진하게 안 되고 좀 약간 분홍색 그런 색으로 뭐 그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토마토 같은 것도 이제 원래 토마토 재배해서 판매하는 농가는 완전히 익은 거를 판매 안 하거든요. 이제 딸 때는 이제 약간 덜 익은 거, 설 익은 거 그런 거를 따 가지고 이제 운반하는, 이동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얘네들이 익어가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밭에서 직접 빨간 거 따 먹은 거 하고 이제 마트에서 이렇게 과일 가게에서 사는 거하고 맛이 틀린 거는 이 얼마나 익었느냐 그에 따라서 이제 맛이 또 변합니다. 그것처럼 이 고추도 붉게 익은 거하고 또 안 익은 거하고 그 차이가 있고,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제 딸 때도 좀 완전히 익은 걸 따는 게 좋은데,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 고추를 이렇게 이제 시들키 한 4, 5일 정도 이렇게 시들키면은 색깔이 빨개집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맛도 좋아지고 또 색깔도 고추 건조기에서 나온 색깔도 아주 진하게 이제 예쁘게 되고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약간 이제 덜 익은 거 그런 거를 건조기 하면은 덜 익은 과일 먹는 것처럼 또 맛도 좀 떨어지고, 그리고 색깔도 제 색깔이 안 나고 좀 연하게 되거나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고추 시들키는 거를 이렇게 보면서 또 고추 색깔을 이쁘게 나는 거 그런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. 뭐 온도에 의해서도 이제 색깔이 이제 좌우되지만 온도보다도 우선은 시들키는 과정이 중요해요. 그래서 그동안 이제 시들키지 않고 이제 건조했다면은 좀 느리더라도 이제 시들켜서 건조를 하면은 건조 시간도 좀 더디 걸리고, 이제 빨라지고, 그래서 이제 전기 요금도 절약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. 오히려 이제 건조기 온도를 좀 올리면은 이 이제 바람이 들은다 그러죠. 바람이 빵빵하게 들어가지고 오히려 이제 건고추는 더 이쁘게 됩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45도 저온 건조를 하기 때문에 뭐 꼬부라진 거 들어가면은 그대로 꼬부라져 있고, 쭈글쭈글한 거 들어가면 쭈글쭈글해 있고 그래요. 예, 그래도 이제 저희는 이제 고춧가루를 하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이제 저희가 좋습니다. 그리고 맛도 좋고 향부터 틀리거든요. 저온으로 건조하면은. 물론 뭐 다 이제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해서 45도에 건조를 하는데, 이거는 이제 지금 이제 솥불고추이기 때문에 약 한 5일 정도 건조를 하고, 그리고 다른 품종은 한 4일 정도 건조하고, 그렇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